왔어요. 우리 어버이날 맞아서 우리 어르신들한테 공연 보여주시려고 오신 선생님들이에요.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와요?
마이크가 안 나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목동 고고 난타학원 운영하고 있는 저는 원장 정순심이고요. 이분들은 여왕벌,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다니시는 여왕벌들이에요. 1, 2인 여왕벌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어버이날이요.
네, 어버이날입니다. 맛있는 음식 많이 드셨어요?
네.
오, 그래요? 아이고, 오늘은 아주 최고로 즐거운 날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시간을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할 건데, 여러분들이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면은 우리가 힘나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인사를 드릴 건데요. 자, 이쪽으로 조금, 이쪽으로 다 붙어요. 지금 한 분이 지금 옷 갈아입으신다고 가수님께서 지금 옷 갈아입으시고 계시거든요. 자, 먼저 우리들끼리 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노래부터 한 곡 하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버이날, 어머니.
누구래?
자, 누가 알아요?
다시 제 괴로움 주시고
손발이 닳도록 고생하셨네. 어느 날에 그곳이